<laughs> 날 좋다. <laughs> 나도 이제 20대 중반이 있네. 아, 시간이 왜 이렇게 빠른 거야? <laughs> 다 내려간대. 이게 뭐야? 뭔데? 이상현상? 뭔데? 하지 말라 했다. 하지 말라 했다. 분명 하지 말라 했다. 아! 여러분들 어때요? 새로 적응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? 너무 새로워서 좋아요. 정말요? 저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요만한 리모컨도 샀어. 이제 그래가지고 봐봐. 요런 것도 할 수 있어. <laughs> 이거 그 모니터링 리액션에서 쓰는 구도입니다. 짱이죠? 테크놀로지아. 여기서도 할 수 있나? 아, 여기서 되긴 하네. 아, 이왕 이렇게 된 거 얼굴을 한번 쭉 보여드릴까요? 새로운 얼굴입니다. 얼굴에 그 도라 타투가 없어지고요. 눈 밑에 점이 두 개가 생겼어요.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빡통 도라를 보고 싶으시면요. 도라 지금 이렇게 손으로 해서 모니터로 도라 눈을 가려보세요. 그럼 세상에서 제일 바보 같은 얼굴이 나오거든요. <laughs> 레이튼 교수님이 보여요. <laughs> 대장 대갈장 커라니. 야! 아는 사실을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죠.
お願い君が欲しいの。慰めさせて best friend 愛の才能で泣いてくれるかい。君の辛い抱きしめたい。